IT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하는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 일상 속 IT 이야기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비가 왔다 안 왔다 하네요. 비가 오고 나면은 항상 추워지기 때문에 앞으로는 가을 장마도 오게 될 것 같고, 싫긴 하지만 <laughs> 오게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출근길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이야기 좀 신나는 소식으로 준비했습니다. 저만 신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스페이스X가 15일에 민간 우주 여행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아마존 제프 베조스, 이제는 은퇴했지만 이분의 블루 오리진, 리처드 브랜슨의 버진 갤럭티카, 이 두 개 이후에 세 번째 민간 우주 여행의 시작을 알리게 됩니다. 바로 스페이스X가 뭔가 할 줄 알았던 거죠. 프로젝트의 전체적인 이름은 인스피레이션 4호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영감을 주는 걸 뜻하는 것 같아요. 날짜가 15일이고 발사는 미국 플로리다주의 나사 케네디 우주센터라고 합니다. 인원은 총 4명이고요. 앨런 머스크가 타진 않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거는 얘네 우주복이죠. 우주복 진짜 예뻐요. 이게 뭐 나사에서 선택할 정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걸 한번 입어보고 싶습니다. 활동하기 편하게 만들었죠. 자, 이 4명이 Shift4 Payment의 대표인 제레드 아이잭먼, 골수암을 이겨내시고서 어린이 병원에서 일하고 계시는 헤일리 아르세노, 애리조나주 전문대학 과학 강사인 시안 프록터, 록히드 마틴사의 데이터 기술자 샘 브로스키로 모두 민간인이라고 합니다. 이게 좀 재밌는 게 이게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뭐 대서특필 내지 않았었으니까 그 블루 오리진하고 버진 갤럭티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솔직히 이야기 드리게 되면 우주여행이 맞기는 합니다만 우주에다가 하늘에다가 공을 이렇게 던졌었다가 공이 잠깐 이게 멈추고서 쭉 내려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올라가 있는 데가 이제 우주였었던 거예요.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는 완전히 다릅니다. 팰컨 9, 팰컨 9호로 쏘아 올리고 난 다음에 우주에서 이 4명이 크루 드래곤 캡슐을 타고서 3일 동안 있다가 내려와요. 지금 이미지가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는 분들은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자, 보시게 되면 이 크루 드래곤 캡슐이 떠다니는 겁니다. 원래 우주비행선에 도킹을 해야 되는데 도킹할 수 없게 되어져 있어요. 정거장에 갈 필요가 없으니까. 대신 독특한 걸 만든 게 이 위에 있는 빵긋하고 좀 뚫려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큐폴라라고 하는 이름의 특수 유리 돔입니다. 여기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유리를 통해서 360도로 우주하고 지구하고 다 쳐다볼 수 있게 만든 거예요. 정말 써보고 싶은데 이게 뭐랑 비슷한가 생각해보게 되니까 그 아쿠아리움 같은 데 가시게 되면은 성인들은 그렇긴 하지만 이제 아이들이 그 어항 밑으로 들어가가지고요. 수족관 밑으로 들어가서 얼굴 잠깐 내밀고 나서 물고기들을 직접 눈높이에서 볼 수 있는 것들 있죠. 요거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었겠죠, 이 유리돔은요. 그리고 이게 이 여정 자체가 2박 3일간의 여정, 앞에 것도 다 들어가겠지만 넷플릭스 다큐멘터리로 제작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야, 역시 돈 버는 방법을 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설레입니다.
자, 다만 언제 이 다큐가 나오게 되는지, 언제 민간 우주여행을 시작하게 될지, 비용은 얼마일지 구체적인 계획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가절하는 건 아닙니다. 이것도 대단하기는 한데 우주에서 여행을 2박 3일 동안 즐길 수 있는 건 비용도 비싸겠지만은 정말 세계적인 부자라고 한다면은요, 이런 것들 해보고 싶겠구나 라는 생각 해보게 됩니다. 여행을 가려면 2박 3일은 가야죠. 1박 2일도 좋고요. 성공의 여부를 봐야 될 테니까 15일에 저도 지금 달력에 기록을 해놓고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기록해 놓으시고 난 다음에 같이 지켜보는 걸로 할게요. 저도 15일에 끝나고 나서 어떤 성과를 얻었었는지 같이 이야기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얘기입니다. 인터파크가 매물로 나왔던 거 알고 계시죠? 이게 예비 입찰이 진행이 됐었고 여기 야놀자가 참여를 했었어요. 야놀자는 소프트뱅크에서 투자하지 않았습니까? 거대 자본이 들어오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며 경쟁이 치열해진다 생각했었는데 얼마 전에 소식이 나왔죠. 야놀자, 카카오, 네이버 이런 공룡, 야놀자와 공룡까지는 아니지만 카카오 네이버에 비교하면 되면 이 회사들이 불참을 선언했습니다. 그러니까 남아있는 예비 입찰자 중에 이름이 있는 곳은 이제 야놀자가 들어갔는데 여기어때도 들어갔었거든요. 여기어때하고 그 중국 여행 쪽을 담당했었던 시트립이라고 합니다. 인터파크의 매각은 여행하고 도서하고 공연, 쇼핑 부분이었었어요. 그 매각가가 3천억 정도가 됐었었는데 이게 좀 애매하게 된 겁니다. 자, 인터파크의 공연하고요, 여행 부분을 탐내는 곳들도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아직 코로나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매출도 떨어졌고 매각가도 높다라는 판단이 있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가 진정되더라도 여행하고 공연 쪽이 앞으로 2, 3년 안에 원래대로 회복이 되겠느냐라는 두려움들이 있는 거죠. 반면에 비교할 수는 없긴 합니다. 성과 자체도 다르고 판매된 그 매각하는 부분도 다르긴 했었습니다만 이베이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3조 4천억의 신세계 이마트에서 인수를 했었죠. 9월 초에는 본 입찰이 예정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한 다음 주 정도에는 결정이 날 것 같은데 인터파크가 매각가를 낮추거나 아니면은 해외 구매 대행을 하는 아이마켓 코리아 이런 회사들은 묶어서 다시 또 매각하는 방안을 고려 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다음 주에는 좀 더 자세한 정보 볼 수 있겠네요. 자, 오늘 마지막 소식입니다. 카카오TV가 6일자로 출범 1주년을 맞았습니다. 월요일자로. 이게 다음 TV부터 있었으니까 이거부터 가져오면 더 길어지겠지만 일단 카카오TV만 다른 성과이고요. 1년간의 그 성과를 보게 되면 누적 타이틀이 53개 정도, 그리고 733편의 에피소드가 나왔어요. 누적 조회수는 11억 뷰, 누적 재생자 수는 4,100만 명이라고 합니다. 꽤 많죠. 그런데 이게 누적 조회수가 많은 거는요, 에피소드도 그렇고 에피소드 분량이 짧습니다. 넷플릭스 이런 걸 보게 되면 2시간짜리 영화도 있으니까 이거랑 비교하는 건 아니고요. 15에서 30분 정도 에피소드예요. 그래서 숏폼 전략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거는 익숙한 게 예전에 저는 이제 미드를 시작했었을 때 많은 분들이 그러셨겠지만 프렌즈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프렌즈 같은 경우에 20분 정도다 보니까 딱 영어 공부하기도 좋고 잠깐 보고 뭔가를 하기도 좋았었어요. 요즘에 디즈니 같은 걸 보게 되면은 아예 숏폼이 8분짜리들도 나오긴 합니다. 그러면 조회수는 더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이게 틀렸다는 게 아니라 요즘 시대에 또 딱 맞는 분량, 이걸 찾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보통 MZ세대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대표 작품으로는 야인시대도 있고 찐경규도 있고 개미는 오늘도 뚠뚠도 있고 체인지 데이즈 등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 생각해봐야죠. 카카오TV의 다음 행보는 뭘까? 저는 해외 오리지널 콘텐츠를 확보하고 나서 이를 통해서 콘텐츠를 좀 더 늘리고 구독 서비스를 시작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무료로 볼 수 있는데요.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빠르게 구독이면 매달 돈을 내고 전체 무제한으로 보는 거잖아요. 이것만 약하다? 멜론 껴주면 되는 거고요. 이모티콘 집어넣으면 됩니다. 항상 우리가 이렇게 썼잖아요. 톡텔 또 할인가 넣고 카카오페이 또 적립 더 해주고 이런 것들 고민을 할 텐데, 자, 보세요. 제 이야기 잘 맞춰서 보시게 되면은 상장을 앞두고 있기도 합니다만 모든 계열사들이 하나 둘씩 광고도 붙이기 시작하고 하나 둘씩 이런 식으로 해서 구독 서비스로 넘어가는 모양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말까지는 올해만큼은 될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짜면 연말까지 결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아직 카카오TV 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카카오 들어가셔갖고 밑에 해시태그 눌러보시게 되면 탭 누르시면 거기 카카오TV가 있죠. 거기서 볼 수 있고요. 대부분의 작품들은 넷플릭스와도 제휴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넷플릭스에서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TV 조금 더 응원하면서 봐야겠어요. 그나저나 다음 TV 때는 크리에이터들을 많이 생각해줬었는데 이걸 싹 걷어냈다는 게 좀 아쉽기도 하네요. 정체성을 찾았다! 이렇게 보죠. 네, 오늘 세 가지 소식이었습니다. 스페이스X 15일에 민간 우주여행을 시작을 한다. 인터파크 매각이 불투명해졌다. 카카오TV 1주년 성과가 나왔다. 세 가지 기억해 주시고요. 전 내일 또 더 재밌는 이야기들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용 괜찮으셨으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일상 IT 출근길 IT 소식이었습니다.